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의 어제 했던 스카이큐브 생존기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는 게 여러분들, 아까 제가 방송을 찍으려고, 아, 깜짝이야. 방송을 찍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장 공간이 부족한 거예요. 막 갑자기 렉이 팍 걸리면서 이게 꺼지는 거예요, 녹화가. 그러면서 딱 갤러리에 딱 들어가 보니까 빈 페이지래요, 녹화한 게. 그래서 지금 다시 찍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어제 캤던 다이아몬드 블럭, 다이아몬드 그냥 곡괭이 하나 만들고 여기 이어서 온 게 끝이에요. 뭐 한 거 없어요. 뭐. <clears throat> 오늘은 어제보다 더 많이 찍을게요, 방송을. <clears throat> 아, 목에 가래가 꼈네. 여기 소가 있어서 소 잡은 거 하나고요. 별거 없으니까 걱정 마시세요. <clears throat> 아, 저기도 이을게요, 여러분들. 저기도 이어서 갈게요. 저 떨어졌, 아, 안 돼. 이 침대도 구해야 되는데, 이게 참 난감이네. 3개 고기, 그리고 칼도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어디냐? 여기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멤 신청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가 고멤이 아직 없어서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못해요. 그래서 생존기나 탈출맵 이런 거밖에 못해요, 저 혼자서. 아, 렉 걸려서 계속 떨어져요. 아까 녹화했을 때도 계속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예? 오케이, 댐지. 그냥 여기 뚫지 말죠. 침대를 빨리 만들어야 빨리 자가지고 체력도 회복하는데. 저쪽 갔다가 저기 양이 있어야 될 텐데.
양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맵을 다운받을 때 사진하고 같이 보여줬는데 침대를 만들 수 있는 양을 제공해준다고 본 것 같아요. 근데 아니면은 양이다! 수박. 수박? 좋은데? 아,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와서 떨어지다니! 안 돼. 아, 뭐야. 여러분들 그냥 여기 떨어진 김에 제가 여기서 가위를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3개였나? 가위 어떻게 만들더라? 아, 2개였구나. 이렇게 이렇게 가위로 양모를 구해오도록 할게요. 아, 맞아. 브금. 짠. 가서 양모를 구해서 침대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룻밤 좀 자야겠어요. 양들아, 안녕. 일단 여기는 얘 나올 것 같은데. 아, 깎아야지, 맞아. 좋아. 근데 여기 나오면 죽어. 이거 막아두고. 양모. 여기 복잡해라, 진짜. 동물 많네. 아, 동물 여기서 키울게요, 여러분들. 근데 얘는, 아, 얘 소는 밀. 얘는 그 뭐냐, 씨앗. 얘네 뭐지? 닭은 알이잖아, 그냥. 이 돼지는 뭐였더라? 돼지 뭐였지? 수박을 가져가서 거기서 농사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 깜짝이야. 여기서 택. 됐어. 이 수박 또 있던데. 아, 여기 있다. 양털. 다행이다. 양 있어서.
이렇게 수박을 캐간 다음에 수박을 나가는 길이 여기다. 야, 비켜. 아, 안 비켜? 비켜. 여기는 딱 나오는 순간 막아야 돼요. 아우, 시끄러워 진짜. 물속에 첨벙첨벙 진짜 완전 시끄럽게 노네 이것들이. 짜짜짜짠. 그래서 점핑, 예, 점핑, 예, 에브리바디 점핑, 예. 좋아. 여기서 농사를 지을게요, 여러분들. 짠. 아무튼 일단은 침대 먼저 만들게요. 양모 6개 있네. 하나, 둘, 이렇게. 요시, 뭐야. 수박은 씨앗으로 만들어야죠. 창고 부족한가? 아직은 넉넉하네요. 일단 돌하고 흙, 이걸 나무가 하나 필요한데. 하나, 둘, 셋, 됐다. 안 돼! 잠자야 돼. 오케이. 일단은 먼저 잠을 자고 피를 채울게요. 새벽에 잠들다, 나는. 보시고, 이거를 어디다가 설치하냐 하면은, 어디다가 설치하지? 야, 야, 렉 걸리지 마! 저는, 여기다가 설치할게요, 여러분들. 딱 누워서 딱 일어나면 딱 바로 앞에 나무가 보이는 그런 낭만적인. <laughs> 어쨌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멤 신청도 빨리 해주세요, 여러분들. 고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할 맛이 나죠. 나는 철로 괭이를 만들게요. 일단 가공된 거 만들고 요거 하고 괭이 하나 둘 하나 둘. 그 농사를 어디다가 지을까?
여기가 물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지금 농사는 엄청 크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뭐 농사 충분할 것 같은데 바로 옆에 물이 있잖아요. 바로 옆에 물이 있어서 할 수 있습니다. 됐어. 이 정도면 뭐 소랑 닭이랑 이런 거 꼬시는 거 뭐 쉽겠네요. 이렇게 딱 하고, 여러분들 다음번에는 여기 이쪽 사막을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 아유, 여기 벌써 기름진 농사 땅이 됐죠? 여기도 이렇게 됐고. 근데 요거는 나무가 안 자라네? 왜 안 자랄까? 이랬다가 이렇게. 아, 스켈레톤 없나? 뼈가루 하고 싶은데. 아, 진짜. 일단은 여기서 잠시 자원 좀 캐고 딴 데도 가서 자원을 캘게요, 여러분들. 알았죠? 일단 요것도 뭐 필요할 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캘게요. 깜짝이야. 오, 금이네. 나의 실수가 금을 불러대다. 여기 용암 있던 걸로 아는데 나는. 용암, 봐봐요. 용암 있죠. 용암은 참 위험해요, 여러분. 기다려. 아, 블럭 여기 있네. 야, 차, 깜짝이야. 야, 됐어. 깜짝이야. 됐어. 이런데도 뭐 캘까? 자원이 뭐 나오겠죠, 뭐. 이렇게 봐봐요. 전 자원, 오, 보이죠, 여러분들? 저는 자원 탐지기입니다. 자원 탐지기. 자원 탐지기예요, 저는. 일단 금부터 캐고 일단 몇 개인지 세보도록 할게요. 한 개, 에? 두 개? 에이, 그래도 세 개는 나왔네요. 세 개. 네, 세 개도 괜찮죠, 뭐. 세 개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여기 땅을 아예 재패해볼까요? 그냥? 다 캐? 여기 있는 자원을 그냥 다 싹쓸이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서 생존기 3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